안녕하세요, 착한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안동시 옥동에 위치한 상가 물건 보러 왔는데요. 현재 여기 거리는 안동에서 제일 번화가 거리라 보시면 되고, 건물 주변으로 상권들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나 쭉 보고요. 해당 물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하인 키다리 빌딩이고요. 일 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하 일 층부터 십이 층까지 건물이고요. 엘리베이터 있고 저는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여기가 나온 물건이고요. 다음으로는 매각 물건 정보 보도록 할게요. 이공이이 타경 구오사, 주소는 경북 안동시 옥동 칠백칠십삼 다시 팔 번지고 옥동 하인 키다리 빌딩 이 층 이백일 호고요. 물건 종류는 근린상가고 현재 임의경매로 나온 사건이고 감정 가격은 오억 팔천삼백만 원에 나왔었고요. 입찰 진행 내용 보시면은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유찰되었었다가 두 번 변경되었고 사 차로 진행하는 물건인데 유월 이십사일 날 진행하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일억 구천구백구십육만 구천 원이고 이 물건 입찰하시려면 보증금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인 천구백구십구만 육천구백 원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네이버 부동산 등록되어 있는 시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해당 물건은 여기 위치한 빌딩이고 현재 해당 물건 주변으로 시세를 보고 예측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비슷한 걸로 보시면은 일 층 이천에 백오십만 원이고 여기도 일 층 이천에 백오십만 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걸 보아 현재 해당 물건은 제가 봐선 이천에 백만 원 정도면 충분히 임대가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다음으로는 수익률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매매 가격은 최저 입찰 가격으로 산정하였고 보증금은 평균 가격인 이천만 원 넣어봤고요. 월세도 현재 백만 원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백만 원으로 산정하였고 이렇게 넣으니 연수익률은 육 점 육칠 퍼센트로 평균 연수익률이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 대출을 이용하시게 된다면은 수익률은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는 등기부 내용 보도록 할게요. 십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 소유권 보존 등기고 십구 년 이월 일일 근저당 청송새마을금고 설정되었고 이십일 년 오월 사일 압류 안동세무서장에서 설정되었고요. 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 임의경매 청송새마을금고에서 설정되었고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압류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설정되었고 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일 압류가 안동시에서 설정되었으며 이 등기부 보시면은 말소 기준 권리를 찾으셔야 되는데 청송새마을금고 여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어서 그 이후에 있는 권리는 전부 말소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매각 물건 명세서 보도록 할게요. 현재 점유자 정보 보시게 되면은 정땡땡님께서 현재 점포 임차인이시고 임대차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고요. 보증금은 현재 없는 상황이고 차임은 월 백만 원으로 조사가 되어 있고 현재 사업자 등록 신청 일자도 보시면은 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소멸되지 않는 권리 없고요. 지상권에 관한 내용 없고 비고에는 현재 사무실로 이용 중이라는 내용으로 게시되어 있습니다. 해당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있는 착한 이소장에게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걸림 분석부터 대리입찰 등 모든 것을 한 번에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